386 조립한 이후로 내가 최고로 많이 잡아보는 그래픽.
야리끼리야. 이거 잡으면 퇴근시켜줄게. <laughs> 안녕하세요. 컴바이컴 차사장입니다. 예, 오늘 이 제품은 레노버 다크 에디션 게이밍 노트북입니다. 완전 고사양 이 게이밍 노트북이에요. 갖출 거 다 갖추고 고성능에 디자인도 멋있고요. 각종 유용한 포트들, 예, 성능은 기본이고요. i7에 1060이 탑재된 모델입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무게가 게이밍 노트북인데 2.6kg 정도라고 하는데 그래도 굉장히 무겁습니다. 묵직하고 게이밍 노트북 치고는 이 정도 무게가 무거운 건 아니니까요. 예. 그래도 이 정도 노트북 사시면서 무게를 별로 신경 쓰시진 않죠. 외관부터 보겠습니다. 예, 이 뚜껑이 이렇게 좀 나와 있네요. 모니터 15인치인데 외형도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 예, 14인치 정도로 보이고 크기는 베젤을 얇게 뽑았던 것 같죠. 네, 한번 오른쪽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른쪽에 USB 포트 하나 있네요. 예, 마우스 사용하기 위해서 게이밍 할 때는 유선 마우스 쓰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대부분 유선 마우스 쓰죠. 그래서 오른쪽에 USB 단자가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예, 왼쪽에도 USB 단자 한 개와 헤드셋 단자 이렇게 있어요. 지금 보시면 얘는 특이하게 이렇게 뒷면에 나머지 단자들이 있어요. 예, 여기 C포트 단자, 미니 DP 단자, USB 3.0, HDMI, RJ45, 예, 전원단까지 딱 있는데 뒤에 통풍구도 있고요. 보통 이렇게 뒷면에 이게 단자들이 있는 것들이 예전에 도킹 스테이션 쓸 때 이렇게 많이 했는데 얘는 특이하게 얘를 뒤에다 다 뽑아놨네요. 예, 뒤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지금 얘가 1060 지포스 6기가가 들어있는 거라 발열이 엄청날 거예요. 그래서 발열에 대비해서 엄청난 큰 팬이 두 개나 있어요. 듀얼 쿨링 팬인데 굉장히 환기에 신경을 많이 쓴 그런 제품입니다. 여기도 망사로 되어 있고요. 여기 나사가 있어서 먼지가 끼면 이 나사 하나만 풀러 가지고 제거해서 먼지 제거할 수 있도록 해놓은 것 같아요. 이렇게 팬이 크면 당연히 공기를 세게 빨아들일 테니까 먼지가 많이 유입될 거예요. 그리고 청소를 해주지 않으면 이 냉각 기능이 떨어지거든요. 예, 그런 용도로 청소할 수 있게 이렇게 해놓은 것 같아요.
뒤에 받침 발도 양쪽 길게 잘 돼 있고요. 얘가 이렇게 떠 있어 좀 높아야, 이 발 높이가 높아야 공기가 잘 유입이 돼서 잘 식혀주겠죠. 그래서 이쪽으로도 바람이 들어가고 흡입이 되고, 이쪽 양쪽에서도 이제 이쪽으로 흡기가 돼서 일로 바람을 배출하겠죠. 여기서 흡기를 해서 이쪽으로 배기하는 걸로, 양쪽으로. 이 디자인이 레노버에서 사용하는 검정색 전통적인 디자인이에요. 옛날부터. 왜 자동차들 보면 아우디 같은 경우 벤츠나 BMW 이런 게 거의 비슷한 모양이 계속 세련되게 변해가잖아요. 얘가 그런 식이에요. 예전 그 레노버 전통 디자인에서 세련되게 이렇게 변해가는 거죠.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이렇게 뚜껑 열 때 밑에 본체가 같이 들려요, 노트북들이. 근데 얘가 본체 바디가 워낙 무거우니까 그냥 뚜껑 이렇게 열리네요. 안 잡아줘도. <laughs> 예, 보겠습니다. 먼저 액정부터 보면 베젤이 굉장히 얇습니다. 베젤이 이렇게 얇기 때문에 화면이 작아 보이는 거고요. 보기에는 대충 보면 14인치 같은데, 15인치 모델이에요. 베젤이 한 6mm, 6mm, 7mm 요즘 될 것 같고, 보통 게이밍 노트북들이 고성능이라 이런 거 신경 안 쓰고 베젤을 한 15mm 이렇게 뽑아 놓거든요, 무식하게. 근데 얘는 그런 것까지 잡았네요. 신경 썼네요. 그 대신 밑에 베젤은 넓게 돼 있고, 카메라가 특이하게 밑에가 있고요. 전원 버튼이 요 한가운데 있고, 키보드. 이 키보드는 백라이트 들어오는 키보드죠. 밑에 보니까 레노버가 이 키보드를 밑에 이렇게 라운드를 줍니다. 이쁘게. 키보드 무난하고요. 타격감이 약간 꺼끌꺼끌한 맛이 있는데, 새거라 그런가? 새거라 그렇겠죠. 이거 130만원 정도 하는 건데, 게임할 건데 타격할 때 꺼끌꺼끌하면 안 되겠죠? 특이하게 키패드가 위쪽에 한쪽에 몰려 있네요. 그럼 얘는 Num Lock 버튼 같은 게 어딨나? 보통 이 Num Lock 버튼이 요 위쪽에 있는데 얘는 Num Lock 버튼이 밑에 있어요. 신기하죠? 요 홈 버튼 요런 것도 보통 위에 있는데 밑에다 해놨고, 요거 쓰시면서 약간 적응해야겠네요. 우리 쓸 때 보통 키패드 막 치다가 Num Lock 위에서 누르는데, 얘는 이 사용자가 좀 적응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오, 얘가 지금 게이밍 노트북인데 기대치 않게 180도로 젖혀집니다. 예. 컨설팅 기능이 있는 것 같진 않아요. 젖혀지기만 하는 것 같은데요. 키보드에 보면 그런 기능 키가 없는데, 어쨌든 이렇게 180도로 접겨집니다. 이 180도로 접겨졌을 때 보통 여기 노트북도 이렇게 튀어나와 있지 않잖아요. 이게 튀어나와 있어서 이렇게 받쳐주네요. 예, 그래서 안정감이 있는데요. 요건 컨설팅 기능 버튼이 있는지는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터치패드 한쪽으로 좀 쏠려 있긴 하지만 많이 쏠려 있네요. 이렇게 할 때 왼손 타이핑 할 때 터치패드 완전히 눌립니다. 반 이상. 이건 옳지 않아요. 아니, 이 130만원짜리를 이걸 좀 가운데로 좀 놔주지. 지금 보시면 너무 쏠렸잖아요. 예. 게임 하실 때는 이쪽 버튼 이렇게 누르니까 게이밍 할 때 이쪽 터치패드 기능을 죽이고, 예, 사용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요거 터치패드 마우스 키감도 약간 뻑뻑해요. 네, 많이 뻑뻑해요. 네, 이거는 좀 부담되는데 손가락이. 자, 구체적으로 사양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양 설명 한번 드리겠습니다. 모델명이 레노버 Y530-15ICH i7 1060 Dark Edition 모델입니다. 예, CPU가 8세대 인텔 i7 8750H예요. Hexacore 제품이죠. 예, 굉장히 고성능의 CPU가 들어가 있고요. 메모리 무려 16기가, 16기가 기본 장착이고요. 32기가까지 업그레이드 가능합니다. 예, 화면은 15.6인치, 예, 화면은 15.6인치 FHD IPS 광시야각 모니터입니다. 그래도 화면이 60Hz라 조금 아쉬운 면은 있는데요. 네, 그래도 IPS 광시야각 액정을 사용했다는 거. 그래픽카드는 지포스 GTX 1060, 예, DDR5 메모리 6기가예요. 예, 3기가짜리도 있는데 얘는 6기가짜리가 채택이 돼 있고, 예, 저장 장치는 SSD 256기가, 예, NVMe 슬롯을 사용하고 있고요. 2테라짜리 하드도 추가로 들어가 있네요. 그러니까 게임 하시는 분들만 아니라 그래픽 작업 하시는 분들도 저장 용량을 요할 때 유용하게 선택할 수 있는 제품인 것 같아요. 무거운 이유가 있었네요. 예. 와, 속도도 갖추고 용량도 갖추고. 오호. 예, 키보드 같은 경우는 예, 화이트 백라이트 기능이 있는 키보드고요. 각종 유용한 포트들이 다 들어 있습니다. 예.
배터리가 이게 52.5Wh 밖에 안 되네요. 이게 LG 거 지금 리뷰 올린 거 있는데 그거 같은 경우도 지금 60Wh인데 얘가 지금 전기를 많이 먹거든요. 1060 6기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52.5Wh 같은 경우면 배터리 수명이 사용 시간이 굉장히 적을 거고, 사실 이렇게 게이밍 노트북, 고성능 게이밍 노트북에서는 아답터를 끼고 사용을 하셔야 돼요. 예, 배터리가 금방 닳기 때문에. 아답터 한번 보겠습니다. 예, 아답터가 이렇게 고성능 그래픽 카드가 있는 노트북의 경우 아답터를 고용량을 사용해요. 그래서 보시면 와, 여기 보면 20V 8.5A, 굉장히 고용량이죠. 보통 19V 많이 쓰는데 20V 8.5A, 이런 아답터 비싸니까 잘 보관하셔야 됩니다. 예, 이 제품 같은 경우 오픈마켓 가격이 현재 2019년 5월 1일 기준으로 130만원 정도 하는 거예요. 8세대 i7에다가 메모리 16기가, M.2 NVMe 256기가, 2TB, 1060 6기가인데 IPS 화면에다가 130만원이에요. 이 가격 대비 성능 어마어마합니다. 1060 6기가가 들어있는데 130만원이라. 예, 한번 틀어서 발열도 한번 보고요. 예. 3D 마크 한번 돌려볼 수 있으면 돌려보고, 예, 열도 얼마나 나는지, 예, 하드웨어 체크 한번 해보겠습니다. 안 잡혀? 또 안 잡혔어?
지금 좀 낮은 걸로 깔아보려고요.
버전 낮은 거?
예, 지금 그게 버전 문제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 메모리랑 SSD만 좀 보여줘봐. 지금 SSD가 원래 스펙에는 256기가인데 지금 SSD는 120기가짜리가 들어가 있고, 지금 메모리도 8기가지.
네, 그렇죠.
예, 메모리도 8기가인데 지금 손님한테 물어보니까 이게 오픈마켓에서 샀는데 사양을 줄여서, 예, 판매한 거예요. 이거는 우리 지금 이 사양이 원래 모델대로 256기가에 메모리 16기가짜리가 130만원 하잖아.
그러면 잘 산 거죠. 예.
근데 그걸 다 빼고 130만원에 사셨단 말이야. 이거 빼먹고 팔아먹는 거야. 이거는 오픈마켓이라고 무조건 싼 게 아니야. 그지? 아까 어디라 그랬지, 사이트가?
그렇죠.
이게 고성능에서 8기가 16기가 차이가 엄청난 건데 그런 걸 빼먹고.
그죠. 예.
그리고 이게 또 특이한 게 지금 그래픽카드가 안 잡혀요. 1060인데 레노버에서 제공하는 거나 엔비디아에서 받은 거나 다 안 잡혀요.
그래서 지금 낮은 드라이버를 한번 잡아볼 건데 해보고 안 되면 내일 전화해가지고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 낮은 버전 좀 받아보는 거야?
예, 저 전용 드라이버 지금 그러니까 레노버 사이트에서 제공하는 드라이버는 다 해봤는데 다 안 돼요. 그래서 뭐 어떤 다른 방법이 있는지, 그러니까 기본 베이스 그 그래픽 카드가 630이거든요. 630을 날리고 1060을 얹고 630을 얹어야 되는 건지 그런 거는 지금 안 해봤어요. 근데 일단은 낮은 걸 해보고 지금 좀 전에 얘기했던 대로 방법을 해보고 안 되면 뭐 저희도 방법이 없는 거니까 센터에 전화를 해봐야 되겠죠.
그러게, 원래는 일반적으로 630 상관없이 그냥 드라이버 깔면 잡혀야지.
그쵸? 예.
이렇게 어렵게 돼선 안 되지 말이. 이거 아까 리뷰할 때 막 칭찬해줬는데 씨, 기분 나빠질라 그러네. 이거 메모리랑 SSD 다운해가지고 그 일반 판매 가격에 팔아먹는 건 너무 상술이지 않냐?
그렇긴 하죠.
아, 소비자들은 모르잖아.
예.
이 모델명만 가지고 가격 비교하잖아.
일반 사람은 모르죠. 예. 근데 봤던 모델하고 지금 실제로 이렇게 다르니까 예, 그거에서 실망감이 확 오는 거죠.
그러니까 내 얘기가 그거야. 이 모델명에서 사양이 싹 바뀌어 있으면은 안 되지.
예. 예. 음.
그것도 쉽게 바꿀 수 있는 것만 바꿔. 메모리 같은 경우는 그냥 빼먹은 거 아니야.
그런 거죠. 뭐 하나 분명히 4기가 하나 딱 들어가 있을 거예요.
쉽게 말해서 빼서 팔아먹고.
아니, 8기가 하나 딱 들어가 있을 거예요.
너무 참 옳잖아, 옳잖아. 그나저나 너는 그래픽카드 하나 못 잡고 뭐 하고 있냐 지금.
사장님이 하시는 걸로.
얼척이 없다, 얼척이 없어.
사장님이 하시는 걸로.
지금 몇 번째 잡는 거야 지금 드라이버 이거?
이거가 8번? 9번, 9번.
<laughs> 드라이버 설치만?
예, 아, 참.
대박.
내가 그 386 조립한 이후로 내가 최고로 많이 잡아보는 그래픽.
야리끼리야. 이거 잡으면 퇴근시켜줄게. <laughs> 예, 밤새 윈도우즈 업데이트 걸어놓고 갔는데요. 예, 최신 버전으로 업데이트 되니까 그래픽카드가 잘 잡혔습니다. 지포스 엔비디아 1060 잘 잡혀 있고요. 그리고 이게 삼성 세팅처럼 레노버도 전용 앱이 있어요. 여기 보시면 마이크로 스토어에 들어가셔가지고 레노버라고 검색하시면 레노버 밴티지라고 설치하실 수가 있어요. 이거 설치해서 설치하면은 레노버 밴티지, 레노버 관련해서 노트북 관련해서 드라이버들이나 필요한 유틸리티들을 세팅을 다 해줘요. 그래서 지금 설치하고 있습니다. 예, 요거만 진행하면 이제 끝날 것 같아요. 드라이버가 윈도우를 최신 버전으로만 잡아야 이렇게 잡힌다는 거는 조금 불편함이 있는데, 어쨌든 모바일 버전은 좀 이런 것들이 있네요. 예, 어쨌든 잘 잡혔고, 요거만 레노버 반테지까지 다 설치하고, 예, 3D마크 돌려보겠습니다. 예, 지금 하드웨어 모니터 돌리고 있는데요. 지금 별 작업 안 했는데 윈도우만 켜놓은 상태인데, CPU 온도가 43도, 49도, 50도 이렇게까지 왔다 갔다 해요. 예, 60도까지 왔다 갔다 하고 너무 들쑥날쑥한데요 지금. 왜 이러지?
온도가 상당히 나오고 있고요. 일단 3D마크 돌려서 온도 또 볼 건데 온도가 상당히 올라갈 것 같아요. 예, SSD 온도 41도 이렇게 나오고 있고, 그래픽카드 GPU 온도가 지금 40도. 예, 일단 돌려서 3D마크 돌려갖고 얼마나 나오는지 바로 한번 온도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띄워 놓고요. 예, 지금 얘네들 싸우고 있는데요. 열 팔팔 납니다. 지금 뒤에서 바람이 그냥 어우. 일단 그 흡기 배기는 세게 되고 있는데 열이 엄청나게 나오고 있어요. 지금 뜨끈뜨끈해요. 이런 거 사용하실 때 가능하시면은 쿨링 패드 사용하시는 게 좋아요. 지금 바로 끄고 온도 좀 볼게요. 예, 지금 GPU 온도 64도, 뭐 이렇게 심하게 올라간 건 아니고요. 예, CPU 온도도 70도까지 올라갔다 뚝 떨어졌네요, 지금. 일단 냉각은 잘 되는데, 예, 사용할 때 열이 올라가는 건 쑥 올라가고요. 예, 먼지 같은 거 조심하시고, 이런 열 많이 나는 제품들 사용하실 때 뭐 침대 위나 소파 위나 뭐 이렇게 옷 같은 거 무릎 위에 이런 데 있잖아요. 이렇게 올려놓고 가능하시면 사용하지 마세요. 밑에서 찬 바람이 들어가서 흡기하고 배기를 해야 되는데 그게 안 되거든요. 그러면 얘가 열이 계속 나고 그런 부품에 데미지가 먹습니다. 그러면 속도도 느려지지만, 예, 부품의 내구성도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환기가 잘 되게 가능하면 쿨링 패드 놓고 사용하시고, 그렇지 않더라도 이렇게 일반적인 책상에 올려놓고 사용하시는 걸로 리뷰 마치고, 예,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컴바이컴입니다.
잘 사용되네요. 속도도 너무 좋고요. 예, 속도 갑입니다. 완전히. 예, 감사합니다.